쌤입니다. 자, 오늘도 계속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동고 이 학년 어, 교과서 리뷰 해보도록 할 건데요. 자, 첫 번째, 어, In the movie Argo, a group of American embassy staff members try uh, escaping to escape. 둘 중에 하나 쓰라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중의어법이기 때문에 어, 까먹었던 친구들도 있을 것 같은데, 자, try ing는 이제 시도하다, 시험 삼아 해보다 라는 뜻을 가지게 되고, to부정사는 노력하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자, 그 미국 그 대사관 직원들이요, 시도를, 아, 탈출을 시도했을까, 탈출하려고 노력했을까라고 한다면, 자, 우리가 봤을 때 문맥상으로 한번 도전해 볼까라는 느낌보다는 반드시 해내기 위해 도망치고 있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before the enemy finds find finds them 이렇게 말하고 있거든요. 적들이 찾기 전에 도망치기 위해서는 음, to부정사를 사용해서 노력하다라는 뜻이 되어야 할 것이고, before the enemy find finds라고 되어 있는데, 자, enemy 적들이라고 우리는 해석을 하겠지만 음, 어, escape, 어, enemy는 뭐 이제 여기서 단수로 주, 들어왔죠. 그래서 finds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preventing to prevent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자, 여기 구문 분석 한번 해보시면은요. 자, 준동사로 시작을 했지. 그럼 준동사는 자신만의 어, 주어, 목적어, 동, 주어, 목적어, 보어, 수식어가 있다. 그럼 얘를 이렇게 동사 처리를 했을 때 목적어 그리고 수식어 이렇게 됐을 거예요. 수식어가 됐을 거야. 자, 그러면은 이 지금 준동사가 동사랑 연결되어 있습니까? 안 되어 있습니다. 그럼 ing로 시작을 했다라고 하면은 분사구문 처리가 될 것이고, 어, to부정사로 됐다라고 하면은 목적에 to부정사를 가져올 것이다. 어찌됐건 지금 이 번 첫 문장에 있는 요, 어머, 요 말은 지금 부사로 사용되고 있다라는 거야. 자, 그럼 분사구문으로 하면은 어, 그 적들이 그들을 찾아내는 것을 방지하면서, 혹은 to부정사를 했다라고 하면은 적들이 그들을 알아내는 것을 어, 방지하기 위해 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자, 그들은 뭐 하려고 했어? 그들의 사진을 지우려고 했어. 그러면은 어, 목적을 말할 수 있다라고 할 수 있죠. 그럼 to prevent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쌤이 지난번에도 얘기했듯이 prevent A from B 구문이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러므로 자, 우리가 암기했던 대로 from 써주시면 되겠다.
자, 그 다음에 attempt라고 하는 친구는 attempt라고 하는 친구는 to부정사의 수식을 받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므로 우리는 to부정사 고를 건데 attempt 시도하다 역시도 to부정사 목적어를 취하고 있기 때문에 형용사용법도 to부정사로 받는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inside the embassy along with 어, 뭐를 따라서 모든 모든 대사관 어, 문서를 지우겠다라고 했는데 여기 복수 취급이 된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럼 every는 단수 취급을 한다라고 했기 때문에 all을 골라줄 것이다. 삼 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While they are hidden, hiding and waited, waiting 이렇게 말하고 있거든요. 자, 이쪽에 들어갈 말은 뭘까라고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자, 그들이 직접 숨겨졌습니까? 숨고 있습니까? 봤을 때 그들이 직접 숨었어요. 그 다음에 뭐 하고 있어? 기다리고 있어요. 기다리고 있어. 뭐를요? 자, waiting은 근데 여기서 우리 쌤이 지난 시간에 설명을 안 했던 것 같은데 wait는 이대로 자동사입니다. 그래서 목적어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전치사가 필요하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뭐뭐를 기다리다라고 하면 wait for라고 한 번에 외웠던 걸 기억하실 겁니다. 자동사는 자동사라고 말 안 하고 전치사랑 같이 암기하도록 한다. 이런 특성 음, 그 단어책 보시면은 앞으로는 이렇게 좀 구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The enemy resembles the tearing torn pieces라고 말하고 있는데 reassemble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뭐 하고 있어? 다시 맞추고 있어요. 찢고 있는 조각이야, 찢어진 조각이야. 음, 이미 embassy 그 이제 대사관 사람들이 찢었기 때문에 torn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Now the photographs, finding out. 자, 이렇게 해서 나눠보자. 또 지금 준동사로 들어왔는데 만약에 ing였다라고 하면 분사구문으로 판단할 것이고 to부정사로 본다라고 하면 목적이다라는 거지. 그럼 그들이 왜 지금 찢어진 종이를 맞추고 있어요? 목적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다. 알아내기 위해서다. 어떻게? 어, how what the escapes look like, look alike 이렇게 둘 중에 하나를 찾아보도록 할 건데, 자, 지금 how랑 what은 뒷문장을 구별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the escape look 한 다음에 like 혹은 alike인데 우리 그럼 오 번 먼저 판단해 보자. Look like는 뭐뭐를 닮았다 라고 해서 명사가 들어올 것이고 look alike는 둘이 닮았다라고 해서 얘는 보, 보어 그 자체로 사용이 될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음, 그 탈출한 escapees, escapees 탈출한 사람들이 닮았을까요?
그러한 언급은 없어. 어떻게 생겼는지를 보겠다. 뭐를 닮았는지 보겠다라고 하기 때문에 like를 골라주시고, 자, like 다음에 지금 명사 있습니까? 없습니까? 자, 없습니다. 문장이 불완전하다. what을 고를 것이다. 자, 다시 한 번 더 메모해 볼게요. 자, what, which, who. 이 친구들은 관계사든 의문사든 아, 뭐든 간에 뒷문장이 불완전하다라고 얘기했었고, when, where, how, why 이 친구들은 아, 문장이 완전하다라는 특성을 가질 수 있겠습니다. 자, 어떻게 생겼는지 이렇게 해석하다 보면 how로 고를 수 있는데 여기 굉장히 주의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다음 장 넘어가 보도록 하자. These staff members must uh, leave, have left 둘 중에 하나 골라보자 라고 되어 있는데 지금 말하고 있는 시제가 어떻게 되었을까? 말하고 있는 시제가 지금 어떻게 되었을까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지금 시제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are이라고 되어 있다. 자, 그래서 자, 이 스태프, 이 직원들은 어, 나라를 떠나야 했을까요? 떠났음에 틀림없었을까요? 자, 지금 어, 부사절 시제 어떻습니까? 부사가 지금 우리 그 현재 시제, 아, 현재 완료 같은 경우에도 부사로 시제 판단했었거든요. 부사 시제가 현재다. 부사 시제가 현재다. 현재이면서 그러면 시간의 부사절이 현재를 나타내고 있다라고 하면 미래 시제다. 그럼 주절에는 과거 시제가 들어올 수 없다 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조금 궁금한 사람 위해서 설명해 볼게요. 자, 우리 이제 고이라면 조동사가 시제를 완전히 가질 수 있는 것은 아니다. 무, 무슨 말이냐면 과거 시제라고 해서 모두 과거를 표현하는 것이 아니고 현재 시제라고 해서 현재를 모두 나타낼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제 고이가 되면서 여러분들에게는 조동사가 가정법으로 사용되는 어, 패턴을 배웠거든요. 그러므로 여기서 시제를 판단, 조동사 다음의 시제를 판단하는 방법은 이제 조동사 자체가 아닌 뒤에 있는 동사 원형으로 판단할 것이다 라는 건데 어, 그 이유는 무엇이냐? 어, 일단은 조동사 자체를 일종의 본동사처럼 판단을 한다면은요. 여기 뒤에 있는 동사 원형이라고 하는 친구는 사실은 원형부정사란 이름을 가지고 있어요. 원형부정사 뭐랑 비슷하게 들려요? to부정사랑 비슷하게 들려요. 그럼 얘는 뭐다? 준동사다라는 거야. 그럼 준동사의 원형은 어, 주절의 시제와 일치가 될 것이고 어, 그 다음에 have 피피로 썼다라는 건 주절보다 앞선 시제일 것이다. 자, 주절의 시제 must 아직 모르겠습니다만 주절 시제 뭐였어요? 현재 시제가 미래에 나타내고 있다. 자, 그러면은 must가 미래 뉘앙스를 가진 채로 현재 시제가 사용되어야 될 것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지금 과거 얘기하고 있는 거 아닙니다. 자, 뭐 하기 전에 사진들을 reconstructed, reconstructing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여기도 보시면은 사진이 직접이야, 당하고 있어? 당하고 있지. 더불어서 reconstruct 다음에 목적어 없음으로 판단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 번 계속 가보도록 하죠. 아, this story only makes sense 라고 얘기하고 있어. 자, 물어볼 것도 없지. 이야기 하나인데. 자, 그 다음에 because랑 because of it is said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자, because는 접속사, conjunction이다. because of는 전치사다. 자, 접속사 다음에는 문장 올 것이요. 어, 전치사 다음에는 명사 올 것이다. 봤더니 it is said 이렇게 돼 있어요. 문장이 완전하다. 그러므로 접속사를 사용하다. 자, 다음 넘어가시면 if a similar similar incident happens happen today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 조금 헷갈리게 쓸 수가 있겠는데 일단 주어만 판단해 보시면 돼요. 같은 사건이지, 주어. 그러면 주어는 명사가 될 수 있다. 명사를 수식하는 친구는 누구다? 형용사다 라는 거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happen이라고 하는데요. 자, happen 쌤 거의 세뇌시켰어요. 뭐야? 자동사야. 오케이. 어, 자동사야. 그리고 이 비슷한 사건이 일어났습니까? 일어났, 일어나지 않았습니까? 음, 일어난다면인데, 자, 여기 보자. if절은, if절의 시제가, if절의 시제는 주절에 앞설 겁니다. 주절에 앞선다. 그래서 if절 시제를 판단하기 위해서는 주절 판단하면 돼요. 주절을 판단하면 될 것이다. 자, 그럼 한번 볼까? 자, it that would 이렇게 돼 있는데 자, 지금 it을 받으면 좋을까요? 어, would를 받으면 좋을까요? 자, 이거는 뒷문장으로 판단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불가능합니다 라고 하면서 무언가 of for 나왔고 뒤에 to부정사 물어보고 있네. 아하, 지금 이것을 음, 가주어 진주어로 판단을 해줘야겠다라고 어, 정하고 들어가는 거야. 자, 이 상황에서 그렇다라고 하면 가주어 진주어 it을 받을 거야. 그 다음에 아까 뭐라고 했어요? 조동사 다음에 동사 원형이냐 have 피피냐로 판단을 하겠다라고 했어. 그럼 주절의 시제를 판단을 해볼 건데 주절의 시제를 판단을 해볼 건데 그렇다라고 하면 여기서도 지금 to부정사 원형이다 라고 되어 있고 불가능할 것이다 라고 얘기할 거예요. 자, 그럼 불가능할 것이다 라고 하는 지금 현재 혹은 그보다 뒤인 미래까지 아우르기 위해서는 음, 과거 시제를 사용할 수가 없다라는 거지. 오케이, 그럼 비동사로 정해놓고 가자. 그러면 주절의 시제가 현재다. 그럼 if절의 시제는 뭐다? 과거다 라는 거야. 그래서 여기서 happened를 고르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조건절처럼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어, 주절 보고 먼저 판단을 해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어, 가주어 진주어라고 얘기했습니다. 가주어 진주어라고 얘기했어. 그러면은 for 어, impossible이라고 하는 특징을 찾아보자. impossible은 성질이나 성격 나타내나요? 아니죠. 그러면 일반적인 형용사다. 그래서 for로 의미상의 주어 쳐주시고 to부정사 골라주시면 되겠다. 자, 이쪽 기억, 아, 이쪽 이해가 안 되시면 체크하시고 바로 카톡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칠 번. 이웃쓰기 there will would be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자, 있을 것이다. 어, 조동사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지금 조동사 말하고 있고 too many pictures 끊어주시고 인터넷 이렇게 말해주시고, 자, 그럼 여기서는 지금 뭐를 얘기하면 좋을까? 어, 자, 요거는 지금 앞뒤 문맥으로 판단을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앞뒤 문맥을 판단을 해주셔야 될 것 같아. 자, 그러면서 자, will은 앞으로 일어날 미래 시제 나타나는데, 자, would는 뭐야? 조동사이고, 자, 조동사 혼자서 사용이 됐을 때는 가정법이 될 수도 있다. 자, 그러면 많은 사진들이 인터넷에 있, 있으리라 혹은 있을 것이다 라고 추측한다라고 본다면은, 자, 우리는 지금 추측의 의미로 would를 가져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미 있고요. 있을지도 몰라라고 하는 가정으로 약간 완곡하게 표현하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우, 혓바늘 때문에 쌤이 말을 못하겠네요. 자, 많은 사진들이 있을 겁니다. 많은 사진들이 있을 겁니다. 뭐 하기에 어, floating to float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자, 봐봐. float 하는 사람이 누구야? float 하는 사람이 누구야? pictures예요. 그럼 얘가 직접 떠다니고 있지. floating 어, 분사가 수식해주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고, 어 형용사적 용법으로 봐주시면 안 되나요? 라고 하면은, 자, 이 to부정사는 다시 한번 말하면 이 분사구문 얘기할 때 분사구문은 조금 더 현재 느낌에 가깝다. to부정사는 어, 미래 느낌에 가깝다. 지금 뉘앙스를 확인을 해보면요. 인터넷에 이미 떠다니고 있는 것들이 아마도 있을 것이다. 왜? 비동사잖아. 동사 원형이잖아. 뭐야? 현재 시제야. 현재 시제야. 자, 그러면 현재 떠다니고 있는 요 시제 일치를 같이 여기서 분사랑 봐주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오케이? 어, 떠다닐 많은 사진들이 아니라 떠다니고 있는 많은 사진들이 있을 것입니다 라고 얘기하고 있어. 자, 그런데 여기서 우리 간과한 사실이 있습니다. too to 구문이야. Too to 구문.
자, 너무 많은 사진이 많아서 찾아서 지우기가 어렵다라고 판단해 주셔야 됩니다. 만약에 so가 들어왔다라고 하면 여기 so that 주어 can't 들어왔었어야 되겠고, 저동고라면 이런 거 바꿀 수 있겠지만 당황하지 않으셔도 되겠습니다. 이미 설명했던 내용이다. 자, 다음 페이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this, uh, this example points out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또 지금 어, 봐봐. 동사 다음에 목적어 나왔으니까 얘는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명사절이다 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how, what 나왔고요. 그 다음에 여기 뭐 나왔어? 형용사, 부사 나왔어. 그 다음에 주어 동사 이렇게 시작되고 있습니다. 아우, 입 아파. 자, 그랬을 때 여기 봐봐. 자, 여기서 한 번 더 설명하겠습니다. 자, 의문사 기준으로 판단할 거예요. 의문사 기준으로 의문사 what과 which는 일단은 명사랑 결합할 수 있는 의문 형용사. 만약 여기다 who까지 선택이 된다라고 하면 이 친구는 이 자체로 주목보도 될 수 있는 의문 대명사야. 그럼 쌤이 아까 뭐라고 했니? 방금 뭐라고 했니? what과 which는 명사랑 결합한다라고 했어요. 여기 지금 어머, 좀 잘못 썼네요. 아, 여기 지금 결합된 거 뭐야? 형용사 부사야. 그럼 what은 아니다. 이렇게 접근을 먼저 하시는 겁니다. 어, 근데 쌤이 이걸로 넘어가진 않겠지. 자, 보시면은 how, how는 형용사나 부사랑 결합할 수 있는 의문 부사입니다. 형용사나 어, 부사를 결합할 수 있는 의문 부사입니다. 자, 거기에다가 거기에다가 뒷문장 한번 볼까? 주어 동사 we handle photographs today. 문장이 완전합니까? 불완전합니까? 문장이 완전하지. 문장이 완전하지. 아까 what 다음에 문장 어떻다 그래서 불완전하다 그랬어. 문장이 완전해서 how요. 형용사 부사랑 결합해서 how다. 두 가지 근거에 의해서 how일 수밖에 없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쌤이 이 문장이 완전하다라고 했어. 자, 완전한 문장이 왔기 때문에요. 완전한 문장이 왔기 때문에 들어올 품사는 형용사니 부사니? 문장이 이미 완료됐으면 끼워 넣을 자리는 부사밖에 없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왜? 지금 이 different가 수식해주는 명사가 we일 수는 없거든요. 이거, 이거일 수는 없어. 그래서 이 자체로 문장이 완전하다라고 판단하고 더 이상 들어갈 자리가 없으니 부사 들어와라 라고 생각하시라는 말이야. 이해되셨습니까? 여기도 체크하시고 안 되면 바로 카톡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가 오늘날, 오늘날 사진을 어, 다루는 방식과 얼마나 다른지를 point out, 보여주고 있다, 지적해주고 있다. 자, 그렇게 말하고 있는데 지금 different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지금 써야 될 것은 조금 헷갈릴 수 있습니다. different 다음에 뭐뭐로부터 다르다라는 뜻을 가질 수 있겠지. 그래서 different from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그래서 원문은 원문은 이거야. 지금 how절의 원문은 우리가 사진을 다루고 있어요. 오늘날. 다르게 다루고 있다. 다르게 다루고 있다. 뭐로부터? differently from 뭐뭐뭐로부터. 그래서 여기다가 얼마나 다르게 어, 처리하고 있는지 인데, 자, 의문사절이기 때문에 강조를 위해서 이 친구를 앞으로 뺀 것이다 라고 봐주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 different from인데 왜 지금 어, today 뒤에 붙입니까? 라고 물을 게 아니라 원문은 We handle photographs today how differently, differently from 뭐뭐뭐 이렇게 쓰는 거예요. 이해되셨습니까? 자, from 전치사 나왔고 다시 how 나왔다. 자, 여기 대동사 주의하셔야 되고 어, 물론 do랑 did를 물어본다기보단 쌤이 봤을 때는 뭐 had, have 혹은 비동사 나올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자, 우리가 지금 대동사로 판단하기 위해서는 앞문장 봐주시면 돼. 자, 과거랑 현재 어, 색깔 다르게 해볼게요. 과거랑 현재 비교하고 있다. 과거랑 현재 비교하고 있다. 우리가 뭐 하고 있는데요? 똑같이 핸들하고 있습니다. 이거 뭐야? 일반 동사야. 그러므로 우리는 지금 do로 가져온다라는 거 일단 기본으로 깔고 가시고요. 자, 현재는 우리가 핸들하고 있지만 과거에는 뭐 했어? handled 했겠지. 그래서 과거형으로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렵지 않으셨죠? 자, 구 번 한번 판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At the center of this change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봐봐. 자, 이거 낚이지 마시고. 오, 단수였구나 이렇게 하지 마시고 어, 전치사 다음에 명사 온 상황입니다. 전치사 다음에 명사 와서 뭐야? 지금 부사야, 부사. 부사가 주어가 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죠. 그러면 이거 뭐다? 부사도치 일어난 것이다. 부사도치 일어난 것이다. 주어 어디 있습니까? The ever evolving technology of camera. 여기 있습니다. 테크놀로지 하나야, 여러 개야? 하나죠. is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어렵지 않으셨죠? 자, 일 차는 여기까지 하고 잠깐 휴식하겠습니다.